그음 hey. well. 아, <Teacher'd> <illustrate> 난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무슨 좀어때왜 <fatigue> 기분이 온지 알아? <numa tea stands out> <마는 anytimektor> <ehkä> 아쉽네. 맛있대니까 소주 한주자니까 내가 약간... 그러니까 소주 안 먹을까 이야 장난이네. 맛있대니까 포장장은 그니까여기사장기네 내 얘기할 저희 사장이 터지는 날까다 하네? 자, 오늘 나중에 면 시간 해도 전 이렇게 입고 와도 안 돼. 오이거 되게 음. 맛있어. 그안가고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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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맛있 이거 나가에 가? 이거 나 어,

제가 얘기했다고 해가지고 이 받아 그거는 나랑 해주고 그러 사람 많아지면 는거죠 그런거 위주로 좀고 이거 불이 안 켜져요 이 계속 했는데 안켜지더라고요 그게 있어깔수없요 어? 어? 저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